오래된 한옥이 있어 정감 가는 동네 북촌. 그중에서도요, 오늘은 원서동으로 찾아갑니다.
아니, 저도 대학교 때 이 가회동하고 이 북촌 일대를 이 대상으로 대학교 2학년 때 김광일 교수님 수업에서 설계 수업을 한 적이 있었거든요.
네. 여기서
아, 정말 대상지를 구하기 위해서 굉장히 많이 돌아다녀서 예, 아직도 기억 속에 아주 그냥 선명하게 남아있죠.
이 동네를.
창덕궁 후원 서쪽에 있어서 원서동이라고 불렀다는데요. 마침 김호민 소장님이 대학 시절 설계 과제로 잡았던 집이 바로 요 동네에 있던 창덕궁 담벼락에 붙어있던 집이랍니다.
그 당시에 조사를 해보니까 거기가 이제 마을 우물터였고 마을 사람들도 모이고 뭐 이제 예, 그런 데라 그래갖고 예, 가상의 설계를 했죠.
네. 아, 우물터가, 우물이 있는 집이었구나. 어디 이 근처예요?
아, 이 집 같은데 그때 3층은 없었어요. 3층은 없었고 2층까지 있었고 그런 것 같아요.
나중에 이제 추후에 이제 증축했겠구나.
정말 이 집이었던 것 같아요. 저기 보니까 저 2층에 저 이게 슬라브가 있잖아요. 야, 근데 설마 이 집은 아니겠죠, 오늘.
설마. 아니, 여기 오늘 어디예요? 우리 갈 집이?
이 집은요? 아, 이 집이에요? 아, 정말이에요? 와, 아니 이 집 정말 맞아요? 야, 이 집이 오늘 진짜 우리 집 갈 집이에요? 이야.
어쩌면 이런 우연이죠. 오늘 탐구할 집이 바로 창덕궁 담벼락에 붙어있는 이 집이에요. 여러 번 덧대지어 역사가 느껴지는 집. 과연 어떤 분이 살고 있을까요?
움직이는 성 같은 집이에요?
아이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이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처음 뵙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아니요, 주인이세요?
네,
아, 젊은 분이, <laughs> 나는 연세 있으신 분이 나올 줄 알았는데.
야, 저는 굉장히 연세 있으신 분인 줄 알았는데, 아, 너무 정말 이렇게 젊으신 분이 나와서 깜짝 놀랐네요.
감사합니다. <laughs>
어렸을 때부터 사신대요?
아니요, 저는 여기 이제 온 지는 2년 정도 됐고요. 이 동네에서 쭉 살아가지고, 네.
아하. 아, 이 동네 원래 토백이시고.
이 집이 3층이 아니라 2층이었을 거예요.
30년 전에는.
네, 이제
그거 맞죠? 맞잖아요. 그리고 또 아, 그리고 제가 이 동네 조사를 쭉 해보니까 이 저기 곳이 무물터였다고 그러더라고요.
네, 맞습니다.
맞죠?
네.
아, 그래서 여기가 다 동네 사람들이 모이는 곳이라고.
맞네. 맞네, 맞네. 맞네.
그래서 이제 그걸로 막 스토리를 풀었던 기억이 나거든요.
그 기운을 받아서 제가 지금도 이제 좋은 공간으로 사람들 모일 수 있는 공간으로, 네, 여기 제가
아, 사람들 많이 모여요, 여기?
그래요?
아.
많이 모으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정말 딱 맞네. 아, 여기가 마음에 드셨어요?
네, 저는 너무너무 마음에 들었어요.
뭐가 마음에 들었어요?
일단 무엇보다도 이 궁궐을 옆집 삼을 수 있다는 게 그게 너무나도 매력적이고, 네.
예. 왕하고 친구 되는. <laughs>
<laughs>
4살 때부터 북촌에서 살던 집주인이 유난히 좋아하던 창덕궁. 특히나 후원에 맞닿은 이 집을 보고 꼭 이 집을 사야겠다 결심을 하고는 가진 돈을 모두 끌어모아 계약을 했답니다.
제가 아무래도 글 쓰는 거를 좋아하는 사람이다 보니까 이제 독특한 것 그리고 저의 감정을 최대한 이제 끌어낼 수 있는 장소들을 많이 좋아하는데,
아.
혹시 소설 쓰세요?
네, 소설도 쓰고 있고 수필도 쓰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북촌 우담에 살고 있는 이원호입니다. 처음에 썼던 소설 속에서도 이런 오래된 집에 창덕궁을 내려다보면서 이제 글을 쓰는 친구들에 대한 이제 얘기로 소설을 시작을 했었거든요. 그 꿈을 실현을 하려면은 어쩌면 이 집밖에 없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하지만 집이 너무 오래돼서 리모델링을 할 수밖에 없었다는데요. 과연 어떤 모습으로 완성했을까요?
아니, 한번 모르겠어요.
예, 아니 근데 어떻게 다르길래.
여기는, 여기는 원래는 마당이었던 공간이군요.
야,
네.
어떻게든 내부 공간을 최대한 확보하려고 하는 그 노력을 하신 그 흔적들이 보이네요.
네, 맞습니다.
현관문도 우리 60년대 말 70년대 초에 한참 유행하던 이 문이잖아요. 이런 문, 이 문 손잡이 하며 뭐 이런 것들이 다 옛날 거고, 그다음에 이 벽돌, 정말 오래 보는 벽돌과 이 발판, 이 자갈, 그다음에 저기 저거는 또 비닐 장판, 그다음에 지금 안에 보이는 저 계단, 우리 난간, 저 난간은 보통 주택에서 안 쓰는 건데. 근데 이제 좀 더 좋은 건 뭐냐면은 너무 정겨운 재료들이에요. 우리가 지금은 안 쓰는 재료들. 그런 재료들이 여기에서 그대로 다 있는 게 너무 재밌어요.
야, 정말 이 집을 이렇게 과감하게 고르실 수 있다라는 게 참 신기하네요.
뭐 안에는 좀 이제 <laughs> 집에 못 들어갈 것 같아, 이러다가. 아, 여기 이제 2층 공간이 있고, 이제 여기가 1층이죠?
네.
한번 열어봐도 됩니까?
아, 그럼요.
오.
야, 완전히 다르네요, 안에.
어머나, 이렇게 바뀌었어요. 손때가 묻어 더 고급진 장롱에. 아우, 이거 정말 오래된 에어컨인데 리모델링을 참 개성 있게 하셨네요.
보통은 이렇게 이제 새 집을 사서 내 공간으로 만들 때는 어떻게든 옛날 거를 좀 지워내고 옛날 걸 덜어내려고 노력을 하거든요. 근데 선생님 같은 경우에는 저런 거를 그냥 그대로 살려가지고 심지어는 풀자국까지 그대로 다 살려가지고 <laughs> 이게 같이 공존하게 하는 거는 되게 독특한 취향인 것 같아요.
여기도 원래 문이 있었는데 문도 이제 떼어내고, 네, 안쪽에다가 이제 제가 영화 보는 거를 좋아해서 TV를 설치하느라고 머리를 많이 썼습니다.
띄어내고. 네. 머리를 많이 쓴 게 아니고 손을 많이 쓰신 것 같아요. <laughs> 저 창문도 막으시고 저기.
요 뒤에가 창덕궁 후원이 저희 바로 옆집이어가지고요.
네.
그 후원 돌담이 이제 이쁘게 올라가 있는데 그게 딱 창문 앞에 있어서 네, 막혀 있는 느낌이 조금 나더라고요.
그래요? 이게 담 밑이 아니고 지금 담이 바로 근처에 붙어 있는 건가요?
네, 담이 사실 창문 열면은 딱 손 뻗으면 닿을 정도의 거리에 벽걸이를 하고 싶어가지고
아, 그래요? 아.
네.
창문에다가 이제 직접 벽돌 쌓아가지고 조적을 했는데
네.
아, 직접 하셨어요?
<laughs> 네, 네.
아, 조저기를.
친하고 싶지 않은.
아, 그게 쉬워 보여도 사실 만만치 않아요.
네.
네, 저도 레고 쌓는 거랑 비슷할 줄 알고 이렇게 가벼운 마음으로 시작을 했다가 이제
네. 전혀 안 그렇죠.
네, 굉장히 후회하죠.
네, 이틀 동안 굉장한 고생을 했습니다.
이 벽돌 쌓다 보면은 이게 신기하게 수직이 안 돼요.
네. 네, 아, 절대 안 되더라고요.
계속, 예, 이렇게 휘고 휘다 보면은 고생을 정말 더 하거든요.
1층 침실은 햇빛이 들지 않아서 오히려 수면 스타일에 딱 맞았다네요.
아, 영화를.
이거 이 집에.
와, 보면 볼수록 정말, 와,
<laughs> 네. 이 계단 폭도 정말 딱 어깨 넓이보다 조금 넓은 잖아요.
예, 정말요.
그러니까 한 60cm가 될랑 말랑. 근데 이
이야, 이게 뭐예요, 이게?
<laughs> 멋있네.
와, 야, 이게 담이 위에 살짝 보이니까 또 완전히 맛이 다르네요.
예, 이게 더 좋네요. 예.
와.
아침에는 햇살이 저기에 걸리는 느낌이 좋고 또 비 오는 날에는 저기에 빗방울들이 떨어져서 기와에 맺히는 그 모양이,
며칠, 그쵸. 색깔이 변하잖아요, 기와는. 예, 이렇게 젖으면 까매지고.
굉장히 정말 시적인 하나의 그림이 나왔네요.
이 풍경을 살리고 싶어서 원래 되게 조그만 창이 하나 나 있었는데 네, 그거를 이제 떼어내고 직접 여기를 잘라내고 네, 좀 더 큰 창으로.
예, 원래는. 예. 잘라서. 직접 하신 거예요?
네.
와, 정말 멋진 그림 한 폭을 갖고 계시네요. 하지만 이 집의 반전 매력은 지금부터 시작이랍니다.
2층에 한번.
야, 이게 정말 60cm 폭이 주는 이 또 아늑함이 있네요.
여기는 또 골조가 장르가 완전 달라졌어.
와, 이게 뭐야? 와, 이게 뭐야? 이야.
오, 공간이 또 두 개로 돼 있네.
와, 완전히 또 다르네요. 이야.
두 개의 방이 있던 2층은 어떤 모습으로 바꿔놨을까요?
Well, looked into your
네, 저 창 너머 보이는 곳이 창덕궁 맞습니다. 우리 집 소파에 앉아서 창덕궁을 매일 볼 수 있다니 정말 매력적인 집이죠.
but I'm helpless because now
정말 끝내주네요.
I've
와, 와, 이거
아, 여기서 이제 본격적으로 창덕궁이.
네.
예.
와, 별 세 개다.
여기는 모니터가 뭐 필요가 없네.
와. 아니, 여기 어떻게 사람이 걸어다니는 길하고 이제 눈높이가 맞네요?
time you held my boat.
특히나 이쪽 후원은 사람들이 이제 못 들어오는 미공개 지역이다 보니까 또 이제
예.
와.
사람의 손길이 안 닿아서 다양한 생명체들도 많고, 이제 특히 이제 오색 딱따구리가 천연기념물인데 이 바로 앞 소나무를 되게 좋아하거든요.
근데 여기는 정말 이 동네를 알지 않고서는 살 수 이게 없는 그런 곳이네요.
알아도 구하기 어렵죠. 여기 이렇게 이런 집들을 구하기가 어렵죠.
이 동네에 이제 쭉 사신 분들도 이런 집이 있을 거라고 이제 생각을 많이 못 하시더라고요. 여기 뭐 골목 안쪽에 있기도 하고 또 겉에 보기에 워낙 이제 이상한 집이다 보니까.
제가 그동안 건축 탐구 집을 하면서 수많은 집을 봐왔지만은 겉과 속이 이렇게 다른 집은 처음이네요.
Will you tell me if I can stay with you?
그다음에 여기 이제 이런 구조가 그대로 노출이 돼가지고, 그죠? 옛날 지붕 구조가 그대로 노출이 됐는데.
진짜 솔직하네요. 뭐 꾸미고 말고 없이 그냥.
예.
원래 여기도 천장이 덮여 있었는데 제가 천장을 뜯기 전에 고민을 많이 했거든요.
있었죠.
이거 안에가 어떻게 되어 있을지 몰라서. 근데 이제 막상 뜯어놓고 보니까 굉장히 날것이기는 한데 또 날것 그대로의 느낌이 생각보다 괜찮더라고요.
정말.
힘드셨겠다. 그러니까 저희는 집을 많이 짓고 많이 공사를 감독하고 이러는 사람인데도 견적이 안 나오는 <laughs> 공사인데 진짜 힘드셨죠.
네, 정말 힘들었어요. 다시는 못하겠다는 생각을 정말 많이 했어요.
그 중에서 뭐가 제일 힘드셨어요?
원래 이 2층이 두 개의 이제 큰 방으로 나누어져 있었는데, 저 가운데 벽을 허무는 게 저는 굉장히 쉬운 일일 거라고 이제 생각을 하고서 큰 망치를 사와서 이걸 한 대 쳐봤거든요.
네.
친 순간 깨달았어요. 이건 불가능한 일이다라는 거를.
하나요! 둘이요! 야, 이렇게 해서 언제 뚫어?
네, 그래서 나중에 이제 청계천에 가가지고 커다란 파트너 커팅기를 대여를 해서 커팅기를 직접 써가지고 자르는 것까지는 이제 재미있는 일이었거든요. 근데 이제 나온 잔해가 3톤
어마어마하죠.
그거 이제
정도더라고요. 네, 네.
3톤이요? 와.
그래가지고 그거를 이제 수거하시는 분이 트럭이 이 앞에까지밖에 못 오니까 거기까지 이제 들고서 이제 메고서 계단을 내려가는데 그날 정말 혼절하는 줄 알았습니다.
그쵸. 여긴 들어올 수가 없으니까. 푸대를 메고.
와.
준비 기간은 이제 4개월에서 5개월 정도 했고요. 그리고 이제 실제 공사 기간은 한 2주 만에 이제 큰 작업이 다 끝났던 것 같아요.
2주 만에요?
네.
왜 그렇게 무모한 생각을 하시게 되신 거예요?
직접 경험해보고 손으로 매만져보고 샅샅이 알아가지 않으면은 정말로 나다운 것을 만들 수 없다는 그런 경험주의적인 생각에서 나온 것도 있고요. 두 번째로는 돈이 없어서 직접 몸으로 때우자라는 생각도 같이 했었던 것 같아요.
50여 장의 도면을 그리며 철저하게 계획했지만은 정작 작업을 하면서 뜻대로 안 되는 게 많았죠.
2주 동안 공사를 하면서는 거의 밤잠을 거의 안 자고 막 2시간, 3시간 정도밖에 안 자고 그 친구들의 도움도 굉장히 많이 받았던 것 같아요. 이거 별이가 이제 다 달아준 거야. 전선 빼는 것까지 직접 해줬어.
전선을?
응.
전선 다 뽑고 니퍼질하고.
아니, 여러분들 고등학교 졸업하고 뭘 하신 거죠, 대체? 진짜 신기해.
야, 오랜만이다.
진짜 오랜만이다.
미안해, 늦어서. 안녕하세요.
처음에 할 때 니네도 어떻게 하는 걸 전체 그림을 같이 보고 시작을 한 거야? 그냥 아니면 그냥 와서 이거 해줘?
거의 노예였잖아.
야, 하청이면 그래도 계약이라도 했지.
그래.
나 이 집 지었다고 할 수도 있어. <laughs> 이 집에 지금 벽이 없지만 이 벽이 굉장히 많았어.
많았어,
그럼 벽을 부신다거나.
진짜로?
오.
진짜?
아까 여기도 벽 하나 있었다 그랬고.
이게 망치로 이렇게 막 깨부셨거든. 깨부시면서 저기가 벽이 이렇게 매끈하지가 않잖아. 그거를 이렇게 매끈하게 만들고 싶어가지고.
아, 여기.
여기랑 여기 벽에 남아있는 흔적들이.
그러게.
그 잘 보면 이렇게 손.
너 지문 있는 거야, 지문?
내 지문이 남아있어.
진짜 흔적이 남아있어.
우리가 이 미장 스킬이 없어가지고.
없어가지고.
어떻게 하는지를 모르겠는 거야.
그리고 그냥 얘가 그냥 이걸 손으로 하래.
2주라는 짧은 기간 동안 이 엄청난 일을 해낼 수 있었던 거는 원호 씨를 믿어준 친구들 덕분이었습니다.
여기 위로 올라가야 돼. 저 혼자만의 시간을 갖는 공간의 느낌보다는 사람들이 와서 함께 어울릴 수 있는 그 편안함에 주력을 두고 공사의 방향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많이 정했었어요.
근데 진짜 궁금한 거 하나. 이 가구가 어떻게 왔어요? 근데 저 50cm, 60cm짜리 통로를 통해서.
저 통로가 좁다 보니까 조립식 가구를 이제 선택을 해가지고 약간 네, 하나씩 등에 짊어지고 낑낑대고 올라와서.
와서 조립을 하신 거예요.
아니 근데 이렇게 큰 창문이 있는데 창문으로 이렇게 들어오면 안 돼요?
저쪽 창덕궁에서 이제 그쪽으로 들어오는 건 절대로 안 된다고.
임금님이 계셨으면 허락해 주셨을 텐데 <laughs> 임금님이 안 계시니까 허락해 줄 사람이 없는 거예요. 상소문을 썼어야 돼요. 그거는 상소문을 허락해 주옵소서가 들어가야 되는데. 저는 이제 되게 놀라웠던 건 뭐냐면은 보통 이런 집을 보면 이걸 아름답다고 느끼기 되게 어렵거든요. 근데 선생님은 이 집을 뜯어보고 오히려 이걸 아름답다고 느낀 거가 저는 대단하다고 생각을 해요. 이 구조미나 이런 자연스러운 느낌이 되게 좋은데 사람들이 이걸 보면 심란하게 생각하지 이걸 아름답다고 느끼는 사람 몇 명 안 돼요. 10명 중에 한두 명도 안 되는. 그러니까 선생님은 진짜 그런 독특한 미감이 있는 분인 것 같아요.
Somebody told me get over it. It's like water under bridges that have already burned. They say it gets better, it gets easier. The memories start to fade, and sad songs that always play you start to hate. Do you remember the days we used to spend? Memory so strong it keeps me from moving on.
제가 상상했을 때 이제 최대치를 100%라고 한다면은 그 두 배는 좋게 넘어가는 정말 너무나도 특별한 경험을 이곳에서 많이 해온 것 같아요.
Better than loneliness. Somebody told me get over it. It's like water under bridges that have already burned. It's like water under bridges that have already burned.